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찬송가 366장 찬양하겠습니다. 366장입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성령이여 막혔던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뜻을 리오니 내 입을 열어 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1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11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13쪽 혹은 214쪽에 있습니다. 네, 찾으셨으면 1절부터 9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에 사르게 하시매 그곳 이름을 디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만나는 깟씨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함께 보겠습니다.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아멘. 여러분, 부활주일 잘 보내셨죠? 지난주 금요 기도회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그리고 그 전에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도 계속해서 고난주간 새벽 기도회 때 말씀을 하셨던 것처럼 특별하지만 특별하지 않는 고난주간과 부활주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 그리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물해 주신, 우리에게 그냥 값없이 주신 그 일상의 삶이, 그 예배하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상의 삶이 우리의 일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일상의 현장, 우리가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의 예배를 드린다고 하죠. 그 삶의 예배를 드리는 일상의 현장 가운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중요한 가치가 있습니다. 바로 감사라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우리의 주어진 일상에서 감사하는 이것이 참 쉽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내가 갖고 있는, 내가 살아가는, 내가 주어진 현장 가운데서, 삶 가운데서 감사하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그 사실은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뿐만 아니라 오늘자 매일 성경 본문 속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동일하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본문을 한번 보도록 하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렇게 순종했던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을 떠나서 그렇게 행진한 지 3일 만에 하나님을 다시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매일 하늘에서 내리는, 그렇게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막 주시는 만나, 메추라기 이런 것들을 먹으면서도 감사하기는커녕 불평하고 원망하는데요. 심지어 애굽에서 노예로 지냈던 그 시절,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 삼으시고 가만히 두고 보실 수 없으셔서 그 애굽에서 그렇게 출애굽시키지 않았습니까? 그 백성들을 다 모세를 하여금 이렇게 일으키셔가지고 출애굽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렇게 만드셨던 하나님의 그런 그 일들, 역사하심들을 다 거꾸로 돌려버리는 듯한 그런 원망하는 말들을 하는 거죠. 애굽으로 돌아갔으면 차라리 나을 뻔하였다. 애굽에 있었으면 이렇게 고통당하지는 않았을 텐데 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하는 겁니다. 이런 이스라엘의 모습에 하나님께서는 진영 끝을 불사르시면서 그렇게 경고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고 불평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무엇이라고 생각되십니까? 그들이 지금 하고 있는 그 광야 생활, 광야를 걸어가고 있는 이 현실 자체에 불만을 강하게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감사하지 않는 것이죠. 감사라는 것을 찾아볼 수가 없는 겁니다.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의 삶이 그토록 그들의 마음을 연약하게 만들었습니다. 왜 굳이 광야에서 이런 생고생을 해야 하는지, 굳이 우리가 애굽에 있었다면 이런 고생은 하지 않아도 될 텐데, 애굽 사람 때문에 조금 힘들고 육체적으로 좀 고통은 당하겠지만 이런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이렇게 그냥 무책임하게 그렇게 고통당하진 않을 텐데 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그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합니다. 당연하죠. 분명히 광야 자체의 삶에 주목을 하면 삶이 고달프고 소망이 보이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그러니 자연스럽게 그들이 가진 입술, 그 입술로 불평불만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이 광야의 시간, 광야에서의 이 지나가는 시간은 약속의 땅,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약속의 땅을 향해서 나아가기 위해 꼭 필요한 과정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광야에서의 시간을 통해서 당신의 백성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십니다. 그렇게 당신의 백성을 훈련시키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절대로 훈련을 좀 하드하게 시키시는 것 같습니다. 좀 강하게 시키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훈련을 강하게 시킨다고 해서 절대로 백성들을 고통스럽게 하고 그 백성들이 고통받는 것을 보면서 와, 너무 재밌다 라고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그런 폭군과 같은 그런 마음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누구보다도 백성을 생각하고 사랑하는 성군의 모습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하나님의 모습이요. 그래서 광야에서 그들의 노력, 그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들의 노력으로 해결이 불가능한 어려움에 직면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너희가 이거 못하는 건 나도 안다. 내가 도와줄게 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도우셨습니다. 그러나 그것과는 별개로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내 백성이라고 불러주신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갖춰야 할 최소한의 것들이 있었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광야의 시간 동안 훈련되어지기를, 그것이 광야의 시간 동안 그렇게 그들 가운데 훈련되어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것을 준비하는 시간과 장소로서 40년의 그 광야의 시간을, 광야에서의 생활을 이스라엘이 겪도록 하신 거죠. 고통을 일부러 주기 위해서 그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의 시간을 준비하신 것이 결코 아니다라는 말이죠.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의 그 기대와는 정반대의 모습이 이스라엘 가운데 나타났습니다. 당장에 자신의 피부로 느껴지는 그 고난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원망으로 반응을 했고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그들을 향해서 오늘 본문 1절에 기록된 것처럼 그렇게 진노하셨습니다. 진영의 끝을 완전히 불살라 버리셨죠. <clears throat> 진영의 끝을 왜 불사르셨겠습니까? 진영의 끝에서부터 원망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진영의 끝에는 그 무리에서 뒤처진 낙오된 자들이 주로 많이 있을 텐데, 그 낙오가 되기 시작하니까 자기들 마음이 안 그래도 다른 사람들도 다 어렵지만 특히 자기들 마음이 더 어려운 겁니다. 아, 이런 상황에서 우리 낙오까지 돼버리다니, 아, 너무 너무 마음이 힘들다라고 하는 그 마음에서부터 시작하면서 이런 갖가지 원망들이 거기서부터 쏟아져 나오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진영의 끝을 불살라 버리셔서 불평이 더 이상 그 진영 전체로 번지려고 하는 것을 완전히 막아버리시는 그런 조치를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더 이상 죄를 범하지 않도록, 입술로 짓는 죄를 범하지 않도록 그렇게 끊어내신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의 출애굽에 함께했던 다른 종족들이 하나님께서 꺼트리신 그 불평과 원망의 씨앗에 그 불씨를 지펴내기 시작합니다. 이들의 불평은 이스라엘의 마음을 서서히 그렇게 다시 한번 사로잡기 시작하고요. 마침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참한 광야 생활에, 아무것도 없는 비참한 광야 생활에 놓여 있는 그 자신들의 그 상황을 두고 절망에 빠졌습니다. 이렇게 백성들은 너무나도 쉽게 부정적인 여론에 휩싸이게 되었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면한 그 절망의 시발점이 된 부정적인 그 말의 실체는요, 어떤 것도 아니라 바로 탐욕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본문 4절 말씀에서 고기가 먹고 싶다고 이스라엘을 부추기면서 그 이방의 다른 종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동하기 시작합니다. 고기라고 표현이 되었지만 5절 말씀을 보니까요, 고기 외에 우리가 먹는 다양한 식재료들을 먹고 싶지 않냐고 그렇게 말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그 당시 이스라엘에게 이미 하나님께서는 만나뿐만 아니라 아침에는 만나, 저녁에는 메추라기로 그렇게 하루에 두 번 날마다 매일 새로운 신선한 것으로 그렇게 공급을 하셨습니다. 아무것도 먹을 수 없었던 때는, 그렇게 그들이 광야에서 아무것도 먹을 수 없었을 때는 아, 고기 먹고 싶다, 빵 먹고 싶다, 그것이 생각이 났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아 그래, 내가 너희에게 하루에 두 번 아침에는 만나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줄게 라고 그렇게 해서 고기와 빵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니까 그것에 대한 감사함은 온데간데 없이 오히려 또 다른 것을, 사람이 빵하고 고기만 먹고 어떻게 살아요? 하나님, 다른 것도 주셔야죠 라고 이렇게 더 큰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미 허락하신 만나와 메추라기에 대한, 이미 허락되어진 것에 대한 감사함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매일 그들의 일용할 양식을 내려주셨습니다. 이들은 그것을 먹고 살아가기 위해서 뭔가를 할 필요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저 매일 정해진 시간에 광야에 나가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만나와 메추라기를 <coughs> 줍기만 하면 되었죠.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하늘에서 내려진 것을 먹으면서 그렇게 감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준비하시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겼고 심지어 지겹다고 불평까지 합니다.
여러분, 이 만나에 대해서 본문 8절은 기름 섞인 과자처럼 맛있는 음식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을 위해서 구별하셔서 그렇게 준비하신 것이니 오죽하겠습니까? 메추라기에 대한 부분은 오늘 본문에서는 나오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나와 동일하게 너무나도 그렇게 메추라기 자체도 굉장히 품종이 좋은 그 메추라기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들에게 공급하셨을 겁니다. 세상의 어느 곳에서도 맛볼 수 없는 최고의 음식이었죠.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주신 그 최고의 음식을 먹으면서도 감사할 줄을 몰랐습니다. 오늘 이 본문, 감사하지 않고 원망과 불평을 하나님께 막 쏟아내기 시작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길 소망합니다. <clears throat> 이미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나도 많은데 그 은혜보다 여전히 내 삶에 해결되지 않은 또 다른 문제에 대한 이건 좀 해결됐으면 좋겠어. 난 뭐 이미 하나님께서 내 삶을 함께하고 계시는 거 그건 알겠는데, 내 삶에 이건 좀 해결되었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하면서 그렇게 생각하는 그 또 다른 문제에 대한 탐욕. 탐욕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 문제, 어떤 삶의 문제들에 대한 내가 이거 좀 꼭 해결돼야 되는데, 어쩌면 이것도 탐욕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지나치게 해결되어야 된다, 해결되어야 된다, 내 삶에 대한 문제가 해결되어야 된다라고만 그렇게 생각하는 것, 그것 또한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앞에 탐욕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가장 잘 아시고 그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허락하셨던 것처럼 그때마다 가장 필요한 것으로 그렇게 이끌고 가시는데, 하나님의 그 이끄심은 외면한 채 내 삶에 이게 필요해요, 이게 필요해요, 필요한 것들만 찾아내고 요구하는 것은 우리의 탐욕이라 볼 수 있는 것이죠. 그 탐욕이 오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 없는지 우리가 이 본문을 보면서 한번 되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새로운 것으로 우리를 배불리 먹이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그 은혜로 충분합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당신의 섭리하심 가운데 우리의 형편과 상황, 그것들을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그렇게 이끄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우리의 상황 가운데 <coughs> 원망과 불평의 모습보다는 감사와 만족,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이것에 내가 감사합니다. 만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이미 받은 것보다 하나님, 내 삶에 여전히 결핍되어 있는 부분에 집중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그것으로 인해서 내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대해서 감사함보다 나의 삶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그 감사의 고백보다 어쩌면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이것도 채워주세요, 저것도 채워주세요 라고 요구만 하고 있는, 그렇게 왜 이것들을 안 채워주시나요? 라고 원망만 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삶의 가장 작은 부분부터 감사함과 그런 만족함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만족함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호와 이레 하나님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면서 그렇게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의 순간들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하나님께 그 영광스러운 그 삶의 예배 시간으로 온전히 드려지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